네, 안녕하세요. 뚱관계입니다. 오늘은 제가 어제 자전거 대회를 갔다가 자전거가 너무 더러워져 가지고요. 친구 마당이 있어가지고 친구 집에 거기 이제 세차를 하러 갑니다. 자전거는 요 위에 있어요. 예, 너무 더러워요 지금. 와, 지금 막 난리 났어요, 난리. 일단 천천히 한번 저기 양남으로 한번 가보겠습니다. 이따 뵙겠습니다. 네, 도착했습니다. 자, 내려보겠습니다. 우와, 안녕. <laughs> 안녕.
뭐 웃지도 않았구만 뭐.
잘 잤어?
음.
집 좋다. <laughs> 어머니는? 와, 더러. 아. 아, 집에서 하는데 너무 힘들어가지고.
아, 화장실에 가면 모래 말고
아니, 좁, 아니, 아니, 모래보다 좁아가지고. 다 피고 잡아줄 수 있니?
담아달라고?
어. 잡아줘.
형 그거 주문 없으면 그러고 어, 어, 어,
응. 이게 어떻게 보면 비일 수도 있지, 참. 아, 물 따뜻하노? 아, 근데 진짜 좋다. 나 이런 데 사고 싶다.
이거 알아 여기 있는데.
없나? 아, 진짜?
어.
넘어간 거예요?
그늘이